이과 과제. 직접 경험한 일을 회상하여 말하기. 자가 씨, 주말에 아미르 씨와 잘 만났어요? 네, 잘 만났어요. 아미르 씨를 만나보니까 어때요? 아미르 씨가 한국어를 아주 잘하던데요. 그리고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 같았어요. 맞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두 사람이 말이 잘 통했어요? 네. 아미르 씨도 저처럼 요리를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할 이야기가 많았어요. 두 사람이 관심사도 비슷하고 잘 됐네요. 앞으로도 계속 연락하고 지내세요.